9월 30일입니다. 승리의 비결이란 제목으로 역대하 13장 1절에서 14장 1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여로보암 왕 18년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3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 미가야이다. 아비야와 여로보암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다. 아비야는 전쟁에 용감한 군인 40만을 뽑아 싸우러 나갔고 여로보암 역시 정예 군인 80만을 뽑아서 맞섰다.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간 지역에 있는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소리쳤다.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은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다윗과 소금으로 파괴될 수 없는 언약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다윗이 다스릴 나라로 영원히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들이 모를 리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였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서 자기 임금에게 반역하였다. 건달과 불량배들이 여로보암 주변으로 몰려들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다. <clears throat> 그때 르호보암은 아직 어리고 마음도 약하여 그들을 막아낼 힘이 없었다. 너희는 수도 많고 또 여로보암이 너희의 신이라고 만들어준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다고 해서 지금 다윗의 자손이 맡아 다스리는 주님의 나라를 감히 대적하고 있다. 너희는 아론의 자손인 주님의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들까지 내쫓고 이방 나라 백성들이 하듯이 너희 마음대로 제사장들을 임명하지 않았느냐? 누구든지 숫송아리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만 들고 끌고 와서 성직을 맡겠다고 하면 허수아비 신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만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를 저버리지 않았다. 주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은 다 아론의 자손이다. 레위 사람들도 자기들의 직무를 수행하고 있다. 그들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리고 향을 피워드리고 깨끗한 상에 빵을 차려놓고 금 등잔대에는 저녁마다 불을 밝힌다. 이렇게 우리는 주님께서 정하여 주신 법들을 지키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그 법들을 저버렸다. 똑똑히 보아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가 우리의 우두머리이시다. 그의 제사장들은 너희를 공격할 때 불려고 비상나팔을 들고 서 있다. 이스라엘 자손아, 너희 주 조상의 하나님과 싸울 생각은 하지 말아라. 이길 수 없는 싸움은 싸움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여로보암은 이미 복병에게 유다군 뒤로 돌아가 있다가 뒤에서 나오라고 지시하여 두었다. 복병이 매복하는 동안 중심 공격부대는 유다군과 정면에서 대치하고 있었다. 유다군이 둘러보니 앞뒤에서 공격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은 주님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다. 유다군이 함성을 지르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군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군이 <clears throat> 유다군 앞에서 도망하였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군을 유다군의 손에 붙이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군대가 이스라엘군을 크게 무찔렀다.
이스라엘에서 뽑혀온 정예병 가운데서 죽어 쓰러진 병사가 50만 명이나 되었다. 이렇게 이스라엘군이 항복하고 유다군이 이긴 것은 유다가 주 조상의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아비야는 여로보암을 뒤쫓아가서 그의 성읍들 곧 베델과 그 주변 마을들, 여사냐와 그 주변 마을들, 에브론과 그 주변 마을들을 빼앗았다. 여로보암은 아비야 생전에 다시 힘을 회복하지 못하고 주님께 벌을 받아서 죽고 말았다. 그러나 아비야는 더 강해졌다. 그는 아내 14을 두었으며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다. 아비야 통치 때 다른 사건들과 그의 치어적과 언행은 잇도 예언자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아비야가 죽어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다윗성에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아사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사가 다스리던 10년 동안은 나라가 조용하였다. 아멘. 오늘은 아비야가 어떻게 이겼는지 그 이야기죠. 40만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의 80만 대군을 이긴 장면이에요. 1장 연설을 합니다, 아비야가. 근데 그 핵심이 뭐냐면 다윗 언약을 파기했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다윗 언약은 어디까지나 솔로몬의 피에서 왕이 돼야 되는데 여로보암은 신하였었잖아요. 솔로몬의 신하였던 자가 반역해서 그렇게 이제 나라를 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정통이 아니다. 이걸 이제 강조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제사장 제도를 무너뜨리고 지멋대로 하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배반했단 말이죠. 그렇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배반하지도 않고 정해진 제사장 제도와 율법을 성실히 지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너희 주 조상의 하나님과 싸울 생각하지 말아라. 이길 수 없는 싸움이 아니겠냐. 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라고 항복을 유도하죠. 근데 그렇게 막 일장 연설을 하는 동안에 여로보암은 참 전술을 써요. 그래서 포위 작전을 써가지고 아비야 군대를 포위합니다. 앞뒤에서 이제 공격을 하니까 전세가 불리하죠. 그때 아비야 군대는 주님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었다. 여기서 제사장 나팔을 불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는 기도하는 거죠. 자, 그래서 군사 행동이 아니라 이것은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한 부르짖는 거. 이 부르짖다라고 하는 것은 적군에게 공포와 혼란을 유발하고 아군에게는 단결의 힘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죠. 자, 그러면 그런 유다 군사들은 함성을 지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진두지휘하셔서 여로보암과 그 군대를 치셨어요.
자, 하나님의 공격에 아비야 군대를 포위했던 북이스라엘 군대는 도망치기에 바빴죠. 그리고 80만 대군 중에서 50만 명이나 전사하고 결국은 이스라엘군이 항복하고 유다군이 이겼다. 그런데 그렇게 된 것은 유다가 주 조상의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군사적 능력과 전략은 북이스라엘군이 우세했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던 남유다가 승리할 수 있었다. 여로보암의 말로는 비참했습니다. 그러나 아비야는 더 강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아비야는 여로보암의 군세에 비해서 열세였지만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을 책망하고 항복을 권했어요. 자, 왜냐하면은 전쟁의 승패는 군세나 전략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 편에 서 계신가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장 탁월한 전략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전쟁에 나아갈 때 승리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